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3일이 되겠습니다. 자, 3월 3일. 음력으로 3월 3일이면 이제 삼진날. 그래서 뭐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온다라고 하는데, 양력으로 3월 3일이기 때문에 뭐 아직 기온이 그런 정도는 아니고, 3월 3일은 바로 삼자가 두 개가 겹치는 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겹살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겹살이라는 것이 정말 우리 생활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그 식재료죠. 그래서 한동안은 그 삼겹살 같은 그런 육류 섭취를 못 해갖고 고통스러웠던 때가 있습니다. 뭐 제가 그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 시절도 그렇고, 제가 공부를 하던 시절도 그렇게 마음 놓고 고기를 먹던 그런 시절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80년대 들어서 엄청나게 팽창을 하는데, 70년대 이제 기반이 바뀌었으니까 그때 들어서부터 모든 그 사회적인 여건이 많은 변모가 있었어요. 특히 그 식생활에 있어서 그야말로 한 달에 고기 한두 번 먹는 게 부러울 정도, 그 다음에 뭐 생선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으면 다행이었고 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시절에 정말 삼겹살을 먹는다는 것은 정말 아주 그 귀한 음식을 먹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3월 3일을 맞이해서 삼겹살데이, 뭐 삼겹살이 도대체 무언지, 그리고 왜 사람들이 삼겹살데이라고 부르게 됐는지, 뭐 그건 뻔하죠. 삼장 두 개 겹치니까 삼겹이라 삼겹살데이라고 불렀는데, 삼겹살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지금같이 풍족하게 먹을 수 있게 됐는지, 그 다음에 삼겹살은 무엇인지, 뭐 그런 내용들을 좀 흥미있게 좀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오늘 방송을 좀 만들었습니다. 예, 뭐 한때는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야, 아빠 어렸을 때는 뭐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 그러니까 아유, 아빠 왜 그랬어요? 밥이 없으면 라면을 끓여 <laughs> 먹으면 되죠. 뭐 이런 얘기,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뭐 실제로 그런 상황을 몰랐던 그 아래 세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이제 없는 상황이죠. 그만큼 삼겹살, 이거 쉽게 먹을 수 없는 그런 식재료, 그런 고기였었다라는 거. 그리고 정말 그야말로 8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삼겹살을 푸짐하게 먹는 그런 시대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부작용이 나타나죠. 바로 비만입니다. 혹자는 비만도 장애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laughs> 장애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비만도가 이제 높은 편인데, 이게 살을 빼려고 해도 잘 안 빠지더라고요. 참 정말 그 야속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몸무게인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먹는 시대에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 다행이죠. 정말 먹지도 않는데 몸이 이렇게 비대해진다라고 하면 그건 진짜 그야말로 비정상입니다. 잘 먹어서 비대한 거야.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세계 여러 나라 나가봐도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 같이 이 비만도가 낮은 사람들 별로 못 봐요. 뭐 일본도 뭐 우리랑 비슷하니까 뭐 중국도 그렇고 동양 사람들은 그런데 동남아도 그렇겠죠. 근데 서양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참 그 비만한 형태의 몸을 보면은 뭐 압도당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거구들이 많은데 그야말로 역삼각형이 상체에서 있는 게 아니라 하체에서 이제 <laughs> 그렇게 보이니까 정말 보는 사람도 불안하고 정말 참 저 사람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하여튼 3월 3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삼겹살데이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겹살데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삼겹살에 대한 설명에 대한 그 백과사전 글이 하나 있는데 그 썸네일을 이렇게 띄워봤습니다. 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자세한 건 참조를 해주시고요. 자, 삼겹살데이. 왜 오늘을 3월 3일을 삼겹살데이라고 하느냐? 뭐 여러분 다 아시겠죠? 3과 3이 겹치는 날이 3월 3일이. 그러니까 이제 3과 3이 겹치니까 삼겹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삼겹의 데이인데 아무래도 삼겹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그 삼겹살이죠. 돼지고기. 바로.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이제 볼 수 있듯이 아주 익숙한 그림이죠. 우리가 식당에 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이제 삼겹살, 돼지고기 삼겹살이 연상이 된다. 그래서 이제 삼겹살 데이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흔히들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자, 돼지고기죠, 삼겹살이. 자, 돼지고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돼지고기 값이 폭락해 축산 농가의 시름이 깊어져도 삼겹살만큼은 여전히 금값을 유지한다. 네, 뭐 그런 거를 생활하면서 많이 느끼게 됩니다. 분명히 돼지고기 그 산지에서는 축산 농가 쪽에서는 너무 그 이제 과잉을 해서 사육을 하다 보니까 그 값이 뚝 떨어져요. 돼지 자체를 갖다가 그 뭐 이렇게 매각을 하고 할 때 보면은 그렇게 좋은 값을 이제 못 받는 거죠. 하지만 삼겹살 값은 여전히 금값, 즉 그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돼지를 잡아서 우리가 그 이제 먹을거리로 만들어낸 게 삼겹살인데 왜 돼지 값은 떨어지는데 삼겹살 값은 그대로 높은 가격을 유지하느냐? 자, 이것이 이제 뭔가 여기에 그 이제 이상한 그 노하우라고 얘기하는 좀 어폐가 있지만은 어떤 그 이제 보이지 않는 손 같은 게 이제 작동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네. 유통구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유를 이제 꼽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비정상적이라고 할 정도로 삼겹살 수요가 많기 때문이다. 네. 뭐 상황이 어떻게 되든 사람들이 그 이제 삼겹살을 갖다가 이제 아주 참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뭐 정말 뭐 저 자신도 마찬가지지만은 정말 그 소주 한잔 하고 그다음에 뭐 소주뿐만 아니라 식사를 할 때에도 이 삼겹살이 있으면 정말 그 식탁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것을 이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삼겹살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삼겹살을 국민들이 좋아하다가 보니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이제 결정이 되지만 뭐 어찌됐든 공급은 이제 그 돼지고기 값 자체가 떨어져도 공급은 뭐 얼마든지 이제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워낙 또 이 수요가 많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값을 굳이 뭐 떨어뜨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비싸게 팔아도 사람들이 많이 사 먹으니까. 그래서 유통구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유를 꼽을 수 있겠지만이라는 것이 이게 뭐 이제 돼지고기를 그 이제 축산농가에서 길러갖고 그다음에 그 돼지 자체를 갖다 이제 도축업자한테 넘기면 도축업자가 그 이제 돼지를 잡아갖고서 이제 여러 가지 부위를 나눠갖고서 이제 삼겹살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아주 정상적인 유통구조라고 보면은 돼지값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삼겹살 값도 이제 그에 비례해서 이렇게 낮아지는 게 일반적인 상식인데, 워낙 삼겹살 수요가 많고 사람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굳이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아도 뭐 잘 팔리니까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어떤 유통 구조상의 어떤 그 하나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뭐 심리적인 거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뭐 일종의 심리죠. 뭐 이 판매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거기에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돼지 한 마리에서 나오는 삼겹살의 양은 일정한데 수요는 많으니까 국산 돼지가 아무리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폭락해도 돼지고기를 오히려 수입을 해야 된다. 그런 측면이 이제 강한 거죠. 뭐 어떤 그 이 판매하는 판매업자의 어떤 그 뭐 여러 가지 심리적인 것도 포함이 되겠지만, 뭐 어찌됐든 그 삼겹살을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아무리 많이 그 이제 그 국내에서 국내 그 이제 축산농가에서 이제 이렇게 길러낸 돼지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또 수입을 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삼겹살. 참, K푸드 중에 이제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어찌됐든, K푸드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도 삼겹살이 이제 차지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한국은 <clears throat> 세계 삼겹살의 경연장이다. 이게 워낙 그 앞에서 얘기한 대로 수요가 많다 보니까 돼지고기를 여러 나라에서 수입을 많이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프랑스에서도 들어오고 벨기에에서도 들어오고 헝가리에서도 들어오고 유럽에서도 들어오지만 미국, 카나다, 호주 이렇게 세계 17개국 이상에서 우리나라가 삼겹살을 수입을 하고 그 삼겹살을 그만큼 많이 또 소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산지 표시를 꼭 그 식당에 가면 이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겹살을 시키면 이제 그 원산지 표시판에 보면 아, 이게 어디서 들어온 그 삼겹살이다라는 게 써 있죠. 프랑스 돼지 맛도 보고 벨기에 돼지 맛도 보고 헝가리 돼지 맛도 보고 미국, 캐나다 뭐 기타 등등 17개 나라 이상의 사육된 그런 돼지 이 삼겹살을 우리가 맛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지구촌 구석구석에서 키우는 돼지고기 맛을 다양하게 볼 수 있다.
참 <laughs> 좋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삼겹살을 갖다 이제 좋아하게 됐을까? 이걸 한번 좀 살펴보면은, 글쎄요, 진짜 우리는 언제부터 삼겹살을 이렇게 즐겨 먹었을까요? 예, 좀 이따 제 기억에 걸 이제 같이 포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즐겨 먹는 메뉴 중 하나가 삼겹살이니 삼겹살은 국민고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명칭 앞에다 이 국민이라는 그 용어를 많이 쓰는데, 국민 가수, 국민 배우, 이런 식으로 고기에도 이제 국민을 붙였죠. 그만큼 모든 국민들이 이 삼겹살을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많이 먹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우리가 삼겹살을 먹기 시작한 것은 그다지 오래되지 않았다. 네, 오래되지 않았다라고 하지만은 그것도 짧은 세월은 아닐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삼겹살이라는 용어의 유래. 삼겹살이라는 단어가 쓰이기 시작한 것도 거의 1970년대 무렵이다. 예, 제 기억에도 그렇습니다. 저 이전에는 삼겹살이라는 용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아무리 어렸을 때 뭐라 그럴까, 그 기억을 갖다 이렇게 이제 되짚어봐도 어려서는 삼겹살이라는 말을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우리가 없던 시절에는 이제 참 돼지고기 먹는 것도 이제 쉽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자, 그것도 어쩌다 쓰였을 뿐 널리 퍼진 것은 1980년대다. 네, 제 기억에도 그렇습니다. 네. 자, 국어사전에 삼겹살이 오른 것도 1994년이라고 하니까, 그 이전에는 국어사전에 삼겹살이 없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삼겹살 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전에는 이제 있을 수가 없었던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1980년에서 1990년대에 유행하면서 국민 음식이 반열에 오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네, 네, 동의합니다. 단 1939년에 조선요리제법의 증보 9판에 세겹살이라는 용어가 보이는데 그 이전 판이나 이후 판이나 세겹살에 관한 내용이 없는 것으로 보아 삼겹살이 일반적인 용어는 아니었을 것으로 이제 짐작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삼겹이 아니라 이제 세겹살이라는 용어가 이제 있다라고 하네요. 1939년 판이면 일제시대 때 나온 건데, 자, 그걸로 봐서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삼겹살이라는 것하고는 조금 개념이 다른 그런 고기 한 부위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그렇다면은 1970년대 이전에는 삼겹살이 없었을까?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과 같은 삼겹살은 없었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그 견해다. 이렇게 지금 자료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 경험한 삼겹살이라는 게, 제가 대학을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제가 대학을 졸업한 게 1978년이니까 제가 1978년에 이제 군에 갔기 때문에 1977년이 이제 대학 4학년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부모님께서 조그만 방을 하나 이제 얻어주셔갖고서 거기서 이제 자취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느라고 이제 원효로에서 그 자취방이 구의동이었는데, 거기 다니던 버스가, 그 노선을 다니던 버스가 있었어요. 57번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걸 타고서 이제 그 이쪽 저쪽 그리고 또 학교 뭐 이런 데는 이제 다니면서 이제 공부를 이제 대학 공부를 마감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이제 그 겨울에 이제 여동생이 이제 서울에 취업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여동생이 이제 취업이 돼갖고 서울 올라왔는데, 그때 이제 여동생이 와갖고서, 아, 오늘 저녁은 오빠한테 삼겹살이라는 것을 이제 사서 그렇게 구워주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동생이 뭐 한참 나이가 어린 거예요. 지금 같이 늙어가는 처지인데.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삼겹살이라는 말을 그때 처음 들은 것 같아요. 1977년도 겨울에. 그래서 이제 군대 졸업하고 군대 가기 이제 얼추 한두 달 전이었던 걸로 그 기억이 되는데, 그래서 1977년에 그때 처음 저는 삼겹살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1978년부터 군 생활을 이제 했는데, 제 기억엔 1979년 그 이제 군에 이제 있을 때인데 참모들과 같이 이제 회식을 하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운용과장, 이제 정보작전과장인데 그 다른 보병이나 이런 부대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그분이 야, 오늘 회식을 하자, 우리 전 부서 회식을 하자 그러면서 그때가 이제 용인에서 근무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야, 용인 시내 나가서 우리가 삼겹살 한번 회식을 하자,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걸로 봐서는 1970년대 말쯤부터 이제 삼겹살이라는 게 이렇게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삼겹살이라는 걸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네. 그래서 앞에서도 그 이야기를 했지만 1970년대 무렵이라고 하는 걸로 봐서는 저도 70년대 말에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걸로 봐서는 제 기억과 이 자료가 일치를 하는 것 같네요. 네. 자, 돼지고기와 국민의 삶이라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원래 삼겹살은 물론이고 돼지고기조차 잘 먹지를 않았다. 이 표현이 조금 좀 그렇죠? <laughs> 잘 먹지 않은 게 아니라 잘 먹지 못했죠. 네. 이게 고기를 먹는 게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이제 하숙을 했었는데, 하숙을 하면서도 뭐 한 달에 뭐 고기 한 두 번 정도, 뭐 생선 뭐 일주일에 한 번, 하숙집 아주머니께서 이제 그분도 이제 뭐 나름대로 막 그런 고민을 해가지고 식단을 정했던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뭐 자주 뭐 고기를 먹고 그러지 못했어요. 정말 고기를 맛있게 아주 즐겨 먹으면서 큰 세대는 못 됩니다. 에? 요즘이야 뭐 정말 그 흔하고 흔한 게 고기인데, 뭐 돼지고기는 소고기도 많고 뭐 아주 뭐 더한 고기도 뭐 많이 있다고 얘기들 하는데, 그만큼 그 정도로 우리가 그때 당시에 삶이 윤택하지 못했어요, 정말. 요즘 어린 아이들은 이해를 못하겠죠. 정말 한 달에 고기 한두 번 먹어보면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진짜 뭐 명절 때 <laughs> 이런 때나 이제 고기 먹는 거죠. 예.
그러니까 참 뭐 멸치볶음이라든가 뭐 두부 이런 거만, 그리고 뭐 계란 후라이 같은 거는 정말 진짜 고급 요리였어요. 저희 뭐 학교 다니면서 도시락 싸갖고 다닐 때 위에 계란 후라이 하나 다 얹어갖고 오는 애들 보면 부러워갖고요. 그저 참 도시락에 반찬이라고 하면 그냥 김치죠. 김치. 그리고 총각김치 이렇게 무 턱턱 쓸어갖고서 그거 참 병에다 하나 넣어주면 그거 갖고 가서 이제 도시락을 아주 맛있게 먹는 그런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만큼 먹을 그 음식이 다양하거나 그다음에 뭐 풍요하거나 뭐 맛있거나 그러지 못했어요. 아마 그때 잘 먹었으면은 제가 그때부터 비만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때는 그렇게 먹었어도 그때 뭐 싹 바른 그런 체형은 아니었어요. 뭐 그래도 나름대로는 좀 먹는 게 빈약하기는 했기로서니 그래도 워낙 제가 잘 먹어갖고 이 체격적으로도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 학생들에 비해서는 이제 큰 축에 이렇게 이제 들어갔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물론 중학교 다닐 때는 그 이하, 중간 이하의 이제 조그만 체구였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이제 제가 확 이제 컸는데, 그 정도로, 아마 먹었는데도 그랬던 걸로 생각하면은, 정말 요즘같이 날마다 고기를 즐겨 먹고 그랬으면은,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렇게 비만한 그런 체형을 갖고 있지 않았었을까 하는 생각을 요즘 해봅니다. 자, 3번 볼까요? 돼지고기를 구워 먹기 시작한 것은, 2번 봐야 되겠네요. 아닙니다. 처음부터 다시 봐야 되겠습니다. 여름에 먹는 돼지고기는 잘 먹어야 본전이라는 선입견이 이제 있었다. 사실 돼지고기 먹고 배탈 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아마 이렇게 워낙 먹고는 싶은데, 돼지고기를 익혀 먹어야 되는데 익혀 먹지 않, 그냥 빨리 먹다가 보니까 제대로 익혀지질 않아갖고서 이제 배탈이 좀 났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그렇죠. 고기가 지글지글 끓는데 배는 고픈데 정말 그 맛있는 고기는 먹고 싶은데 아직 고기는 뻘겋게 덜 익고 이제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걸 막 배가 고프니까 먹고 싶으니까 막 집어 먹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탈이 많이 났던 거예요. 확률적으로 지금보다. 그래서 여름에는 돼지고기를 잘 먹어야 본전이다라는 이런 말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돼지고기를 조리하는 요리법도 그다지 이제 발달하지 않아. 먹을 돼지고기가 별로 없는데 요리법도 뭐 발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요리의 종류 보겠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주로 돼지고기를 삶아서 새우젓과 함께 김치에 싸 먹거나 비계나 고기를 찌개에 넣어서 끓여서 먹었다. 근데 제 기억에도 대체적으로 저렇게 먹고 살았어요. 어? 돼지고기를 삶아서 먹는다는 게 수육이죠, 말하자면. 요즘도 어떤 행사나 뭐 상가집 같으면 이렇게 수육이 나오는데 꼭 새우젓이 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돼지고기하고 이 새우젓은 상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먹을 때 새우젓을 먹으면 이렇게 소화가 잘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잘못 먹고서 이제 체하고 그러면은 정말 돼지고기도 아까운데 그걸 먹고 체해버리면은 경우에 따라서 다 토해야 되고 하여튼 그렇게 이제 새우젓을 찍어서 먹든지, 그다음에 김치에 싸서 먹고, 또 비계나 고기는 이제 이렇게 살살 썰어 갖고서 이제 찌개에 넣어서 끓여서 먹는 거죠. 이제 뭐 비계 몇 첨 이렇게 들어가도 그게 그래도 국물에 그게 이제 우러나오니까 이제 고소한 맛이 있어갖고 정말 한 수저만 떠먹어도 정말 고기 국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죠. 예. 친구들을 만나서 음식점을 가면 소금구이, 두루치기, 간장구이 등등. 자, 소금구이는 이게 고기를 구울 때 이게 소금을 이렇게 툭 얹어서 굽죠. 예. 두루치기 이거 뭐 이제 양념 이렇게 묻혀갖고서 막 이제 프라이팬 같은데 이런 데다가 이제 이렇게 막 이리저리 굴려가면서 이제 구워갖고 먹는 게 이제 저게 그게 두루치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즘 소주 한잔 하려고 들어가면 두루치기라는 그런 그 이제 그 안주가 있죠. 예. 그다음에 간장구이. 참 간장구이라는 것이 저기 정식 명칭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단지 제가 그 취업을 하고서도 이제 그 고향에 내려가서 친구들하고 이제 소주 한잔 하려고 들어가면 뭐 그런 집이 있었어요. 그런 요리를 제공하는 집이. 삼겹살을 이 돼지고기를 이렇게 쭉 썰어 갖고서 이렇게 주면서 옆에 간장을 한 사발 이렇게 이제 갖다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고기를 그 간장에다 이렇게 이제 한참 적셔 갖고 그리고서 이제 이 석쇠에다 올려놓고서 이제 구워 먹는 그런 그 요리법이 있었어요. 저만 경험해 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그걸 간장구이라고 그렇게 이제 붙여놓고 물음표를 쳐놨는데, 하여튼 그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돼지고기를 구워 먹기 시작한 것은 1960년대 후반부터라고 한다. 근데 이게 그 이전에는 뭐 삶아서 그냥 이렇게 썰어 갖고서 이제 새우젓을 찍어 먹는 이제 그런 요리법이었겠죠. 근데 이제 1960년대 후반부터는 이제 돼지고기를 구워서 먹었다는 얘기예요. 서민들의 주점인 대포집에서 발전한 돼지갈비 음식점들이 서울 마포를 중심으로 형성이 되면서 돼지갈비 구이가 유행을 했다. 그래서 지금도 마포나 그 근처를 가면은, 아니 동네 요소요소마다 이제 갈비집에는 마포갈비라는 그 상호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만큼 마포갈비가 유명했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서서갈비라는 게 있는데, 저는 저거는 잘 몰랐었는데 어느 때인가 한번 신촌 로타리를 갔더니 이 돼지 고깃집인데 이렇게 이제 서서 먹는 그런 형태의 집이에요. 그러니까 서서 구워 먹는다고 해서 그게 서서갈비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돼지갈비집은 이후에 마포도심이 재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도시가 재개발이 되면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죠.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은 글쎄요, 저렇게 지글지글 돼지를 구워서 먹고 하는 그런 형태의 음식점이 아무래도 이제 시외곽으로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서울 태릉을 비롯해 서울 곳곳으로 확산이 됐다. 그래서 요즘도 또 그 돼지고기집을 가면은 태릉 숯불갈비 이런 그 상호를 가진 집이 많이 있어요.
제가 그 한때 태릉에 살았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숯불갈비를 먹으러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서 이제 식당을 가면은 그 태릉에 그 배나무 밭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배나무 밑에서 이제 숯불갈비를 구워서 먹고 했던 그런 기억이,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예, 태릉 숯불갈비. 근데 이제 태릉도 이제 재개발이 자꾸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배밭이 이제 아파트촌이 되고 그러니까 저 태릉 숯불갈비가 이제 또 더 외곽으로 나갔죠. 예, 남양주나 이런 데로 이제 또 다시 이제 이렇게 시 외곽으로 다 이렇게 흩어져 나갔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아, 뭐 요즘은 뭐 남양주도 또 완전히 도시화가 돼 갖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저 태릉 숯불갈비 이런 개념이 다시 도심으로 들어오겠죠. 예. 워낙 뭐 환풍시설을 잘 해놓고서 이제 고깃집을 하다 보니까 자, 그렇게 태릉 숯불갈비라는 게 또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돼지갈비 구이가 그만큼 인기가 있었는데 그 인기가 시들해질 무렵에 삼겹살이 출현한 거다. 예, 사실 저는 이 숯불갈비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양념이 막 타는, 양념이 타는 거죠. 그러면 그 거뭇한 것들이 이제 고기에 이렇게 붙어 있고 그걸 또 이제 가위로 또 잘라내서 먹고 그걸 먹으면은 뭐 암이 되느니 뭐니 그래갖고 이제 먹는 게 좀 불편하죠. 솔직한 얘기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 삼겹살이라는 그런 요리 형태가 그때 출현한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유추를 하는 거죠. 예. 자, 그렇다면 삼겹살은 어떻게 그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된 것일까? 기술적으로 냉장고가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그렇죠. 냉장고가 이제 딱 보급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막 팽창을 하면서 확장 인로에 있었죠. 70년대 후반 80년대 폭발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발전합니다. 그때가 이제 그러니까 쉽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박정희 대통령이 기반을 쌓았고 그 기반 위에서 대한민국 경제가 꽃이 핀 게 바로 전두환 대통령 시절이에요. 이것은 뭐 부정할 수 없는 그 역사적 사실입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전자기기가 막 보급되기 시작하니까 냉장고도 그 중에 하나였죠. 진짜 선풍기 하나 <laughs> 사면 온 가족들이 그냥 그 앞에 모여 바람 쏘이던 그런 시절에서 지금 에어컨을 다 방방이 이제 두고 있는 그런 시절이 됐으니까. 자, 기술적으로 그렇게 막 이제 전자기기가 보급이 된 거예요. 가전제품이. 이제 냉장고도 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냉장고에 이제 고기를 보관하다 보니까 돼지고기가 상하기가 쉬운데 이게 상하지 않고 저장할 수가 이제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돼지고기 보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연탄불 중심에서 가스 사용으로 인한 조리법과 도구의 변화가 한 몫을 했다. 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숯불이나 뭐 연탄불에다가 이 고기를 굽다 보면은 양념까지 타고 그냥 아주 그 보기도 좀 비주얼 면에서도 보기가 썩 좋지 않은 그런 그 음식이 돼버려요. 근데 이제 가스를 사용하면서 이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그런 도구도 이제 바뀌었고, 그다음에 조리법도 많이 새롭게 개발이 되고 그러니까 삼겹살이 점점 더 인기를 얻게 된 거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나라 경제 사회적인 변화가 돼지고기와 관련된 음식 문화를 바꿔놓았다라고 할 수 있다. 예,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70년대 경제 기반을 닦은 60, 70년대죠.
80년대, 90년대 폭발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확장일로를 걸었기 때문에 국민 생활이 윤택해지다 보니까 육류 소비가 늘어났다. 그 육류 소비 중에 아주 한 굵직한 몫을 담당하고 있었던 그 고기가 바로 삼겹살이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960년대 이후에 1970, 1980년대를 거치면서 급속도로 추진된 산업화 시대의 경제 발전으로 육류 소비가 대폭 늘어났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쇠고기는 여전히 비쌌으니 대신 서민층을 중심으로 돼지고기 수요가 크게 늘었다. 소고기는 비싸죠. 지금도 소고기는 비쌉니다. 근데 그런 말이 있죠. 소고기를 먹는 사람들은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면서 말리라고. 그러니까 그거보다 돼지고기가 훨씬 몸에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돼지고기보다는 뭐 염소고기가 좋고, 염소고기보다는 뭐 개고기가 좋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저는 개고기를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갖고 먹지 못합니다. 모르고서는 먹었는데, 그건 한두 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정말 아주 그 이후부터는 돼지고기는 입에 대지를 않았습니다. 자, 양돈 장려 정책으로 돼지고기의 공급도 확대가 됐다. 예, 뭐 축산농가가 엄청 늘어나니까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제 고향을 가도 그렇고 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뭐 문을 열고 달리다 보면은 요새는 뭐 에어컨이 있으니까 문을 열 리가 없지만은 그 축산농가들의 그 나오는 그 악취죠. 이제 그게 정말 온 동네를 갖다 그냥 확 잠식할 정도로 그런 그 때가 있었어요. 그런 지역이 아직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주 그 지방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어찌됐든 양돈 장려 정책이 그만큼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기르는 축산 농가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고기를 많이 먹게 되고, 따라서 삼겹살도 엄청 폭발적으로 유행을 하게 됐다. 그게 80년대, 90년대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1980년대부터 자가용 시대가 열리면서 야외 활동과 외식 전문 문화가 크게 발달한 것도 이유를 꼽을 수 있다. 마이카 시대가 열렸죠. 사실 80년대라고 하는 거는 조금 이르고 90년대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러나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은 IMF라고 보는 견해도 있다. 한국인의 식생활 변화로 고기에 대한 수요는 크게 늘었는데 IMF로 인해 주머니 사정이 얇아지자 값싼 삼겹살을 많이 찾게 되면서 삼겹살 열풍이 일어났다. 제가 리얼리? 이렇게 다뤄놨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전부터 많이 먹었거든요. 자, 어찌됐든 삼겹살은 한국 경제를 대변하는 고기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삼겹살이라는 고기를 빼면은 참 얘기할 수 없다는 얘기죠. 자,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경제발전 과정과 함께 한국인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매김을 했다. 네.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위기를 겪고 그 위기를 극복할 때 서민들을 위로해준 음식 역시 삼겹살이다. 네, 뭐 맞습니다. 어찌됐든. 왜냐하면 경제가 어려워지면 참 시름시름 괴롭죠. 자, 그럴 때 소주 한 잔 마시면서 그 시름을 달래야 되는데 빈속에 깡소주를 먹다 보면 이제 몸도 버리고 속도 버리고 그러니까 역시 그때 안주로서 삼겹살만 한 게 없죠. 그러니까 참 서민들을 위로해주는 음식이 삼겹살이다. 이 말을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제가 어른들한테 들은 얘기지만 1950년대, 60년대 이때는 정말 먹을 게 없었죠. 그런데 이 짜장면을 이제 시켜서 먹으면 거기에 그 돼지 비계나 그 살첨이 몇 개씩 꼭 들어있었어요. 정말 진짜 짜장면 그 짜장 자체로도 맛있는데 거기에 이제 돼지 비계나 살첨이 들어있으니까 정말 그래서 정말 먹을 것 없던 시절에 이 짜장면이라고 하는 것은 서민들한테 배도 충족을 시켜줬지만은 아주 단백질의 주요 공급원이었다. 이것을 그 어른들이 말씀을 하셨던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만큼 짜장면도 우리에겐 잊지 못할 추억이지만 돼지비계 그 살첨 그것도 서민들한테 아주 잊지 못할 그 추억으로 각인되어 있는 그런 그 음식이다. 그걸 이어간 것이 바로 이제 삼겹살이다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자랑스러운 삼겹살 데이입니다. 그러니까 삼겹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얘가 깜짝 놀라네요. 그래서 이게 귀로 봐서는 돼지는 아닌 것 같은데 입 벌린 모양으로 봐서는 돼지 같기도 하고. 네. 하여튼 돼지라고 봤을 때 삼겹살을 많이 먹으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는 그런 이모티콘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상 김영로TV에서 살펴본 오늘의 이야기 삼겹살, 삼겹살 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